안녕하세요. 지베이 마스터 피터 Ocean Choi입니다. 자, 우리가 축하할 일이 하나 있죠. 이천이십 년 US 오픈 우승자는 우리 대한민국 김아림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김아림 선수가 power hitter 여성 골퍼로서 상당히 유명하죠. 특히 장타자. 자, 오늘은 그 김아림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그 실질적으로 그 김아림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핑, 그런 장비 헤드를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아니고, 김아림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샤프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김아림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는 제가 자료를 받아왔는데, 옆에서 보면은요, 핑 지티 사이오에 투어에이디 디아이 샤프트 육십 stiff, swing weight는 디 투, 그리고 길이는 사십오 점 오 인치로 세팅을 하고 있고요. 우드 같은 경우에는 투어에이디 디아이 칠 에스, 그리고 웨이트도 swing weight도 디 투 그렇게 세팅을 하고 있고요. 하이브리드는 디아이 팔십오 에스, swing weight는 디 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드 계열은 지금 김아림 선수 같은 경우에는 투어에이디 디아이 시리즈를 지금 한 되게 오래 정도 사용했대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정말 다년간 사용하였다고 하는데, 제가 이 화면 옆에 이렇게 탁 띄워드릴 건데 투어에이디 디아이 샤프트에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워낙 투어에이디 디아이 샤프트는 베스트셀러 샤프트입니다. 실질적으로 디아이의 약자는 Deep Impact라는 약자거든요. 그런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라파이트 투어에이디 샤프트 중에 가장 처음 그 저기 도레이 원단 nano alloy 소재를 사용한 샤프트에, 소, 소재를 사용한 샤프트예요. 제가 말이 좀 꼬였는데, 쉽게 말하면은 그냥 고급 원단을 가장 먼저 사용한 샤프트다, 그렇게 나는데 샤프트 특징이 있겠죠. 그런데 이 투어에이디는 워낙 이 매핑이 인터넷상에도 많이 나와 있지만 저 역시도 이렇게 매핑을 이렇게 딱 해서 제가 띄워 드릴 거예요. 그런데 투어에이디 디아이를 김아림 선수가 왜 사용할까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특히 장타자, 특히 디아이, 디아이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deep impact 샤프트이기 때문에 power hitter, swing hitter 분들이 쓰시기 좋은데 샤프트 특징이 조금 있어요. mid 계열의 샤프트이긴 하나 전체적으로 탄도는 high 탄도를 보여주고요. 그리고 스핀은 low spin이에요. 낮은 백스핀을 보여주죠. 그러다 보니까 이 말은 무-, 무슨 말이냐, 장타자 power hitter가 실질적으로 너무 low 탄도만 나와도 안 되거든요. 캐리 비거리가 확보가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김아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보다 중고탄도, 중탄도 이상 나오는 탄도로 샷을 하고 낮은 스핀을 해서 보다 먼 비거리를 사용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반적으로 케이엘피지에이 선수들이 사용하는 샤프트 중량은 평균적으로 오십 그램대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오십 stiff, 뭐 오십 regular 에스알. 근데 김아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스윙 스피드가 백 마일이 넘죠. 대략적으로 어마어마한 장타자 선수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디아이 육십 에스의 swing weight도 헤드가 좀 무거운 디 투 정도의 밸런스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이 deep impact의 약자에 가지고 있는 드라이버샤프트 디아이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샤프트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butt, mid, tip. 제가 지금 샤프트를 준비를 안 해놨는데 그 부분에서 팁의 하단에 있는 샤프트의 강성은 강해요. 하단 쪽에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릴 거예요. 하단에 있는 팁의 강성은 샤프트 자체의 팁은 강하나 mid와 butt, 샤프트 중단과 상단은 좀 부드러운 느낌, mid soft에 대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샤프트 특징들이 있어요. butt와 mid가 부드러운 샤프트고 그 다음에 팁이 단단한 계열의 샤프트는 보통 low spin 계열의 샤프트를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DI 같은 경우에는 draw 계열의 hitter들이 사용하였을 때 직진성이나 보다 draw가 너무 심하게 걸리지 않도록 나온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DI 샤프트를 우드에도 섞죠. 그래서 우드를 갖다가 꽂았는데 칠십 그램대 꽂았죠. 그 이유는요, DI 샤프트가 육십오 그램인데 그 육십오 그램짜리 우드 샤프트를 커팅을 해서 꽂으면 오십 그램대로 너무 가벼워지니까 김아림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육십 그램대를 쓰는 게 아니고 칠십 그램대 stiff를 사용을 해서 커팅을 했을 때 육십 그램 중량까지 맞출 수가 있어요. 제가 옆에서 카탈로그를 이렇게 넘겨보면은요, DI 계열은 샤프트 중량을 제가 정확하게 한 번 더 확인을 시켜드리려고 보는 건데, 음, 볼까요? 자, DI 칠십 에스는 칠십사 그램이에요. 그러면은 사십삼 인치 우드로 제작을 하려고 하면 보통 이 정도 어마어마하게 대가 커팅해서 날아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실제 중량이 육십팔 그램 정도까지 떨어져요. 실질적으로 우드 샤프트는 그럼 육십 그램대를 사용하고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투어에이디 사이에서 DI 하이브리드 샤프트를 써요. 팔십 그램대. 자, DI 하이브리드 샤프트도 DI 딥 임팩트 아이언 저희 드라이버 샤프트하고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뭐가 다르냐? high 탄도와 low spin을 가지고 있는데 profile, 아무래도 하이브리드다 샤프트다 보니까 butt와 mid 섹션 중에 드라이버 샤프트는 제가 mid 섹션 계열이 부드럽자 그랬, 부드럽다고 하였잖아요. 그러니까 부드럽다는 게 막 soft tipping보다 soft 강도보다는 mid 강도인데, 하이브리드 샤프트는 중단 강도가 mid plus. 그게 무슨 말이냐? 앞보다 중단, 이 가운데 중단 조금 더 단단해요. 그리고 팁도 단단하고. 그래야지 다운스윙 시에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짧은 클럽이고 헤드 중량도 무겁기 때문에 뒤틀림 없이 볼을 보다 더 강하게 contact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까지가 김아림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우드 샤프트 계열의 설명이고요. 제가 아이언 샤프트를 보니까 아이언 샤프트는 제가 영상에서 티비에서도 보았지만 프로젝트 X 샤프트를 쓰는데 제가 searching을 해보니까 프로젝트 X 오 점 오 샤프트, 마디가 없는 샤프트를 쓰고 있죠. 실질적으로 프로젝트 X 오 점 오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low spin low 탄도 trajec을 가지고 있어요. 김아림 선수 샷을 보게 되면은 상당히 깊게 들어가는 샷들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이게 high 탄도 계열로 보이지만 높은 스핀력을 건드리는. 근데 왜 low spin의 low 탄도 샤프트를 굳이 거기다 꽂았을까요? 김아림 선수는 일반 여성 케이에이피지에이보다는 파워가 더 높기 때문에 그 충분한 파워로 스핀 컨트롤 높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런데 프로젝트 X 샤프트 같은 경우는 그런 power hitter 분들이 쓰셨을 때 정확한 볼 contact을 할 수 있는 에너지 전달률이 뛰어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김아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파워를 이용을 해서 충분히 스핀력을 높일 수 있으니 내, 나의 트랜스퍼, 그러니까 에너지가 정확하게 전달될 수 있는 샤프트가 더 필요하고 보다 팁이 견고한 샤프트가 필요했던 거죠. 전체적으로 커팅을 했을 때는 실질적으로 백십오 그램짜리 샤프트인데 커팅하게 되면 백오 그램 정도 나오거든요. 아, 여기서 보듯이 김아림 선수는 거의 케이엘피지에이 선수들의 일반적인 샤프트의 무게나 강성을 쓰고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남성 <laughs> 남성 진짜 남성 케이피지에이 스펙을 같이 쓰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웨지 샤프트는 제가 보니까요, 티비에서 마지막 야, 십팔 번 홀에서 딱 핀에다 꽂을 때 딱 멋있게, 그쵸? 버디 잡는 그 홀을 봤을 때 피니시하고 웨지 샤프트를 딱 내리는데 제가 보니까 다이나믹 골드 에스 사백 웨지 샤프트 같았어요. 보면 투어 이슈 모델이고요. 그건 미국 스펙이거든요. 일본 스펙하고 미국 스펙이 다른데 웨지 샤프트는 아이언 샤프트가 백, 백오 그램 정도 나오잖아요. 웨지 샤프트는 커팅하면 백십팔 그램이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무게감을 느끼면서 다운스윙 시에 클럽의 헤드 빠짐과 묵직한 느낌으로 볼 컨택을 해주고 스핀 컨트롤을 높이기 위해서 다이나믹 골드 에스 사백 투어 이슈를 사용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왜 제가 아니 에스 이백일 수도 있잖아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제 생각이지만 티비상에서 보인 투어 이슈 그 name 스티커가 골드가 아니고 브라운 골드 색깔이거든요. 그게 약간 미국 스펙하고 아시안 스펙이 있는데 미국 스펙은 에스 이백이 없어요. 그래서 에스 사백이라고 저는 추측을 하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김아림 선수가 유에스 오픈에서 우승 당시에 사용했던 장비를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보다 포커싱을 샤프트에 말씀을 드렸어요. 후지쿠라 샤프트, 투어에이디 샤프트, 미쓰비시 샤프트 다 좋습니다. 하지만 프로들이 어떠한 샤프트를 쓰고 있고 어떠한 성향의 프로가 이 샤프트를 쓰는지 이해하시는 것도 좋고요. 특히 투어에이디 디아이 디 임팩트 같은 경우에는 워낙 베스트 모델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이거 우즈도 예전에 사용을 했었고요. 유명 프로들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어 내가 power hitter인데 어떤 샤프트가 나에게 잘 어울릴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투어에이디 디아이를 리스트 목록에 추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제가 투어에이디를 사용하고 있는 유에스 오픈 이천이십 년 김아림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샤프트에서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다시 한번 김아림 선수 이천이십 년 유에스 오픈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다음번 영상에는요, 이천이십일 년 케이엘피지에이에서 선수들이 사용할 후지쿠라 특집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그때는 어떠한 선수가 왜 이 샤프트를 쓰고 있고 왜 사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